네, 안녕하십니까. 영생에 대한 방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세 번째 한 15분 분량을 하고요. 영생에 관한 이야기는 좀 안 할 거예요. 그러나 제목은 영생 방법으로 시리즈는 10편, 20편, 30편 계속 나갈 거예요. 줄줄이 하지 않고 제가 생각나고 생각나면은 느낌이 들 때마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하는 거는 기존에 꾸준히 가져왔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영생이라 우리가 기독교 교회를 어떤 파 어떤 종류로 다니실지 모르겠지만은 교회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다. 신약이다. 신약을 냈다 이거죠. 새로운 약속. 구약이라는 것은 이제 모세가 만들어낸 이야기죠. 모세 이후에 모세가 창세기 등등 모세 오경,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구약의 모든 것은 전개는 그 예수라는 존재를 나타내기 위한 이야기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죠. 구약 끝나고 400년. 자, 우리가 글을 쓴다는 건 뭘까요? 의도적인 글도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어떤 의식을 통해서 글을 쓰게 되면요, 누구나 그 안에는 성경이 됩니다. <laughs> 놀랍지 않나요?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무신론자라 해도 그 사람 마음속에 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있어요. 자기 안에 하나님. 그런 것들을 잘 뽑아낸 게 이슬람이죠. 이스라엘. 그들이 과연 애굽에서 출애굽했다는 이야기. 근데 우리나라의 고구려 신화랑 비슷하지 않나요? 동명성왕 고주몽이 고구려를 세우는 그런 이야기까지. 사실 한 4000년 배경 차이가 나더라도 이런 역사적인 생각은 지금 할 필요 없겠고요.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유튜브 세상 속에서 올바른 유튜브 찾기죠. 그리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들을 다 설득하거나 그들에게 기대한다. 사실은요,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한다는 것이 경계를 하자는 게 아니고 의지하지 마라. 내가 상대의 말을 들을 것은 듣되 그 사람에게 의탁하고 기탁하고 완전히 정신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의지해서 조종당하는 삶을 살지 마라. 그것은 올바른 삶이 아니다. 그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의식 수준은 낮고 낮고 낮아가지고요, 걸음마 단계 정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정말 햇병아리죠. 당나귀 끄는 수리 앞에 그 바퀴 아래에서 당나귀가 내가 너보다 잘났어 라면서 유튜버들의 방송을 보고 있을 수도 있겠죠. 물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물속에 바닷물도 되겠지만 물이라는 것이 그 안에는 미네랄도 있고요, 먼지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물은 어떻게 보면은 순수한 물은 잘 존재하기 어렵죠. 일급수에는 뭐 물고기가 살지 않는다는 말이 있듯이 물이라는 것, 바닷물 같은 거 소금이 뭐 3.5%라고 하는데 이 물이라는 세상 속에서 수많은 여러 종류의 강물들, 예, 물속에 녹아져 있지만은 물속에서 결정을 추출해낸다는 거죠. 강물이. 그게 소금물이고요. 소금이라는 것은 결국 소금의 역할이라는 게 뭡니까? 짠 거죠. 소금 그 자체로서의 뭐 가치가 있어요? 근데 사람이 소금을 안 먹으면 죽죠. 그런데 이 소금의 역할은 뭡니까? 자기가 물속에 들어가서 자기를 흔적도 없이 뭐 흔적이 안 남죠. 자기 존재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이라는 환경은 세상이고요. 이 대기고 땅이고 뭐 지구고 환경이고 대한민국이고 뭐 다른 사람들이 있는 그 장소라고 할 때 소금의 역할은 그 물 속에서 이 환경 속에서 다른 뭐 강물, 먼지 그 속에 다 같이 이제 있는 거죠. 물은 그 이제 소금이 물이 돼 버리면은 접촉하는 게 뭡니까? 그 공간이죠. 바다 밑 어떤 그 그릇, 수조 그 안에 돌멩이도 볼 것이고, 그죠? 뭐 물고기도 만날 것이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숨 쉬듯이 존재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생명을 유지하는 역할의 그 소금. 자, 사실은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있어가지고 5만 7천 명만 있으면 됩니다. 5만 7천 명. 아니, 세상에 5만 7천 명, 그거 뭐, 0.1% 우리나라 인구가 저기 뭡니까? 5,200만이라고 하는데, 뭐 거의 5천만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5만 7천 명. 야, 세상에 5만 7천 명을 어떻게. <laughs> 그런데 그런 5만 7천 명 정도의 정예화된, 그러니까 같은 뜻과 같은 생각을 공유할 수 있을 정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그 시대 상식 속에서 이야기를 나누면요, 그 시대의 지식을 습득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인간 발달, 역사 발달을 돌아다 보면은 평생에 책 한 권, 글 한 줄 읽을 줄 모르고 살다가 죽어간 사람들이 지난 역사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살았어요. 그럼 그 시대 속에 살았던 사람들이 잘 살았을까요? 아니에요. 인간이라는 것은 세네 살의 성장기가 있고요. 그 뇌발달하는 시기죠. 감정의 자아 같은 것들이 형성되는 시기이고, 그리고 7, 8살 때는 우리가 프로이드 이론으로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생식기가 발달하던 뭐 10대에 벌써 결혼하고 애를 놓을 수도 있고요. 형편이 안 좋으면 30살에 결혼하고 그때도 애를 놓을 수가 있고, 40대 정도 살다가 죽어버리는 거죠. 너무 이제 골병 들어 있으니까. 예. 그리고 뭐 긴장이 풀린다든지. 그러면서도 그 당시에도 오래 살은 사람은 오래 살았겠지만 평균 수명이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병 때문에 죽고, 그렇죠. 40대가 되든 50대가 되든 병이 한번 돌거나 몸이 아프면 죽죠. 특히나 이빨 하나 없어지는 것은 뽑힌다든지 부러진다든지 하면은 어떻게 돼요? 충치 걸리면 어떻게 돼요? 죽죠. 과거에는 제대로 못 먹고 그러면 죽어야죠. 예, 그런 겁니다. 뭐 뼈가 부러졌다. 뭐 제대로 관리가 안 된다. 옛날에는 뼈가 부러져도 어떻게 좀 단순 골절이지만 복합 골절도 옛날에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제대로 치료가 안 되죠. 그 당시 기술로는 아무리 접골이 좋아도. 자, 그렇습니다. 물론 또 복합 골절도 잘 맞추는 사람은 맞췄습니다. 아무튼 질병으로서 오래 살 수 있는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뭐 글도 모르고 단지 먹는 그 식욕, 성욕, 수면이라는 것, 노동이라는 것 가치 속에서 귀족과 피지, 지배계층, 노예층이 있었고, 여기저기도 소속 안 되면서 그저 사는, 거린들, 방랑하고 살다가 죽는 그런 인생도 많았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걸 우리가 알고 보면은 우리가 지금 시대가 얼마나 아름다운 시대이고, 우리 그 이 상대적인 거, 절대적인 고통에서 벗어나니까 상대적인 뭐 걱정들을 많이 하죠. 욕구가 있습니다. 좋은 아파트, 평수, 자동차, 연봉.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정치의 물결 속에서 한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무너질 수가 있어요. 완전 무너지죠. 중공화되고 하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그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예. 그 현실이 다가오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뭐 미국이 도와줄 거다, 도와줄 거다, 이렇다 저렇다 하는데 거기에 연연하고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즘 국힘당이 당대표에 누가 출마했다는 둥 그거 얘기만 합니다. 그 얘기만 퍼나르고 있어요. 그 왜 그럴까요? 다 서로 입속 셈법이 있는 거죠. 누굴 지지하면 누구한테 또 어떤 호응을 받는다든지, 응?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거 저런 거에 휩쓸릴 필요도 없고요.
언론에서 말하는 사람은 <laughs> 일단은 제껴둬라. 다 이유와 목적이 있기 때문에 등장한다. 그 말 맞습니다. 틀린 말 아니죠. 우리의 진짜 중심사를 흐트러 놓는 거죠. 진짜는 뭡니까? 윤석열이 갇혀있는 저 상태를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지금의 가짜 대통령 이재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리고 그 양아치 패거리 민주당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수많은 법안을 올렸습니다. 그럼 그 법안을 올렸다는 것은 그런 법안을 구상했다는 거죠. 생각이죠. 그 법안이 결국 사회에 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정신적 작용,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사회과학적으로도 어려운 이유가 뭡니까? 자연과학은 뭐 측량이 가능하지만은 사회과학은 그야말로 어떤 것을 뭐 척도, 자 같은 것으로 수치를 보기 어렵죠. 그러니까 질적 연구로 들어갑니다. 질적 연구. 통계를 낸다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요. 통계 조작이 당연히 붙죠. 조항수라든지 문항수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버리니까, 그러면 문항은 어떻게 문장을 만들 것인가 등등. 그러니까 사회과학이라는 것은 높은 질적 연구를 잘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런 사회과학적인 접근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생각해 봤을 적에 사람의 영혼은 뭘까요? 나는 누누이 말합니다만은 사람은 하나님이라 생각합니다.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이다. 네. 사람이 그 상대 속에 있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고 바라보고, 비록 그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인 줄 몰라도 그렇게까지 생각 의식에 접근이 안 됐을지라도 그 사람이 하는 일을 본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하는 것을 보고 그 깊음 속에 하나님의 작용이요, 하나님의 영혼을 통해서 이 세상 속에서 자신의 삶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천국은 없다는 겁니다. 또 천국은 아무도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금 죽은 영혼들요, 어디가 있을까요? 대기 중에 있겠죠. 대기하는 곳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우주선 같은 존재일 수도 있고요. 네. 참 죽음과 영혼의 세계, 윤회와 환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끝도 없으니까 15분 내에 어떻게 얘기하기가 어렵고요. 그거는 직접 체험하고 보면 훨씬 더 쉽겠지만, 우리 지금 현실 속에서는 이재명이라는 사악한 인간이 참 욕심을 내고 있죠. 국가를 건드리고 있죠. 가난한 사람이나 어려운 사람이나 그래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다. 인간의 육체와 영혼, 그것은 하나님의 자리가 있는 곳이죠. 근데 하나님이라는 것을 전혀 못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모든 종교가 가지고 있는 그 1000년, 2000년의 역사 속에서 오늘날 역사, 지금 여기에서 일맥하게 바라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인류 역사, 우주 탄생과 함께 자신이 존재하는 것을 깨닫는 거죠. 자, 그거 깨달았다고 다 되는 게 아니죠.
현실을 봐야 되죠. 현실의 정치 흐름과 사회 경제 흐름까지. 요즘 민생 뭐 쿠폰인지 그거 보십시오. 결국 뭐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오늘날의 새로운 대통령이 모든 국민들의 일단 대출을 갚아주고 그 대출을 갚아 나가게 하고 일자리를 만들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자 고통, 원금 고통 없이 차근히 차근히 갚아 나가게 되겠죠. 일단 전 국민의 어떤 빚을, 대출을 막아줄 돈은 어떻게? 정부가 할 수 있는 거죠. 정부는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정부입니다. 그게 대통령의 결단이죠. 토지개혁 하듯이 대대적인 결단을 행하는 겁니다. 왜 누구는 갚아주고 누구는 안 갚아줍니까? 그리고 그 갚아주는 것은 채권을 통한 이상한 짓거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합니다. 정치권의 그 값싼 선전 선동 방해 말을 듣지 말고 대통령이 모든 사람들의 빚을 갚아준다 선언하고 선포하고 행정부를 동원해서 모든 국민들의 이자를 이제 그 대출금을 보고 갚아주도록 조치하는 겁니다. 각 대출사에. 그리고 대출사들을 없앱니다. 국가 대출 센터를 만드는 거죠. 아니, 국가가 왜 그렇게 하는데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국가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라고 해서 모든 것을 시장 경쟁에 맡길 수는 없죠. 국민을 위한 것인데 공산주의는 왜 가면 그 사람 개인의 뭐 학업, 진로, 거주 그런 걸 제한합니까? 북한을 보십시오. 우리는 이제 북한과 비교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해야 될 것입니다. 마치 너무 강하게 강력하게 한국은행 왜 있는데요? 정부가 왜 대출 관련해서 뭐 전 국민에 대한 그 심사를 할 수 없다고 봅니까? 정부가 할 수 있죠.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개인 대출을 도와줄 겁니다. 그게 대통령 공약 1호입니다. 그 다음에 가계 대출, 뭐 자영업자 대출, 기업 대출, 국가 채무 그런 거 갚아 나갈 겁니다. 예, 적자에서 흑자로, 빚에서 완전히 예금하고 있는 상태로 갈 겁니다. 그것이 제 대통령 1호 공약입니다. 예, 감사합니다.